처음 시작은 4mm로 시작할게요. 자, 원형코 잡을 때는 손가락에 이제 실을 쭉 한 바퀴 감아서 X자로 교차되게끔 만든 다음에 X자로 교차된 실을 잘 잡아주고요. 그런 다음에 X자로 교차된 실의 밑부분에 코바늘을 넣고 그 위쪽으로 교차된 실의 위쪽에 실을 빼와서 돌려서 한 바퀴 돌려서 실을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손을 놓으면 원형의 고리가 나오는데요. 그 원형 고리에 이제 탈에 걸려있는 실을 잡고 잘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원형 고리 안으로 실을 감아서 빼줄게요. 그러면 이제 원형 고리에 이제 코를 넣을 준비가 다 된 거예요. 그러면은 그 코 감아진 코바늘을 원형 고리 안쪽으로 넣어서 실을 감아서 원형 고리 안쪽으로 넣어서 빼주고, 다시 탈에 걸려있는 실을 걸어서 쭉 고리 안쪽으로, 두 고리 안쪽으로 빼줍니다. 그러면은 코가 하나 완성이 됐어요. 보시면은 한 코가 완성이 되었죠? 그래서 한 단은, 첫 번째 단, 한 단은 8코를 잡아줄게요. 원형 고리 안에 코를 8개를 잡아줍니다. 지금 방금 한 개 잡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원형에다가 코바늘을 넣고 잡아당기고 실을 걸어서 두 개의 고리에 실을 빼주면 두 번째 코가 만들어집니다. 하나, 두 개, 두 개의 코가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해서 8개를 반복합니다. 원형 고리 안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잡아당기고 걸어서 두 개의 고리를 빼주면 또 한 코가 만들어지죠. 세 번째가 되고 또 다시 반복. 네 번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원형 고리 안에 실을 넣어서 실을 걸어 빼주세요. 여섯 번째, 일곱 개째, 그 다음 여덟 개, 여덟 개의 실을 잘, 여덟 번째 고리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8개의 코를 잡아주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가 고리가 만들어지면 이제 저 끝에 이제 나머지 실을 쭉 잡아당겨 주세요. 쭉 아주 세게 잡아당겨서 고리에 이제 구멍이 생기지 않도록 아주 쭉 세게 잡아당겨 주세요.
세게 잡아당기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고리 시작점에서 코바늘을 거꾸로 꽂아서 고리를 거꾸로 걸어주고 반대쪽으로 저 고리를 빼주세요. 쭉. 그러면 이제 원형 링이 하나 완성이 됐어요. 원형 1단이 완성이 된 거예요. 니은자로 걸려있는 이 실에 밑에다가 코바늘을 넣고 고리를 걸어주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탈에 걸린 실 말고 이제 끝다는 실을 걸어주고, 왜냐면 같이 따줄 거기, 같이 이제 코바늘에 걸어줄 거기 때문에 탈에 걸린 실을 걸어서 빼주면 이게 기둥코, 두 번째 단의 기둥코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뜨는 게 티가 나지 않게 뜨려고 기둥코를 일부러 저렇게 반대쪽에서 앞으로 나오게끔 떠줬어요. 이렇게 해서 탈에 걸려있는 실을 잡아서 빼주면 기둥코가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 코의 기둥코가 이제 하나의 코처럼 보이기 때문에 티가 나지 않게 만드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제 두 번째 단 시작해 볼게요. 두 번째 단은 코바늘을 6mm로 바꿔서 진행할게요. 왜냐면은 원래 6mm로 떠야지 이 패브릭 얀이 두껍기 때문에 잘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단은 보면은 기둥코 이후에 한 코당 두 코씩 늘려뜨기를 해줄게요. 그래서 그 다음 코는 한 코 넣고 탈에 걸려있는 실을 잡아서 빼주고 쭉 잡아서 빼주고 저 끝에 실은 같이 감아줄게요. 나중에 실 정리하기가 귀찮기 때문에 같이 감아주도록 할게요. 실 고리 걸어서 빼주면은 이제 한 코, 그래서 같은 위치에다가 한 코 더 넣게 해서 늘려뜨기를 진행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8코에다가 한 코씩 더 늘려뜨기를 하기 때문에 두 번째 단은 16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위치에다가 하나 더 걸어서 빼주고 그러면 늘려뜨기가 되는 거죠. 한 코에 두 코가 생겼어요. 그리고 앞면이 보이도록 떠야 훨씬 코가 깔끔하게 떠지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열리는 부분이 뒷면이고, 뒷면을 이제 좀 뒷면을 코바늘로 잡아주면 앞면이 나오게끔 떠지는 방법인데, 보시면은 코바늘을 넣어서 뒷면을 코바늘로 걸어서, 뒷면이죠? 뒷면을 코바늘 걸어서 빼주면 앞면이 이렇게 편편한 앞면이 나오게 돼 있어요. 앞면을 고리 걸어서 빼주면 이렇게 앞면이 나오게 돼요. 그러면은 편편하게 균일한 코가 완성이 됩니다. 두 번째 동일한 위치에다가 한 코 더 잡아서 빼주면 늘려뜨기, 한 코에 두 코가 완성이 돼서 늘려뜨기가 되죠. 그래서 네 코, 한, 둘, 셋, 네 코, 네 코를 떴습니다. 네 코 뜨고 그 다음 코에도 두 코를 동일하게, 두 코 동일하게 떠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두 번째 단은 16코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다섯 번째 동일한 위치에다가 한 코 더 떠서 6코, 앞면이 나오게끔, 최대한 앞면이 나오게끔 뜨면 균일하게 깔끔한 코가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코에도 균일하게 한 코 뜨고 동일한 위치에 하나 더 뜨게 됩니다. 뒷면이 코바늘에 걸리게끔 뜨면 확실히 깔끔한 앞모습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뒤쪽이 나오면은 다시 풀어서 앞면이 나오게끔 돌려줄 수도 있고요. 앞면이 나오게끔 뒤에 이제 타래실 잡고 있는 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해 가면서 깔끔한 앞면이 나오게끔 조절을 해서 다시 걸어서 빼주면은 조금 더 깔끔한 앞모양이 나오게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또 고리를 걸어서 최종 16코까지 쭉 만들어 줄게요. 얼마 안 남았어요. 좀 타래를 좀 당길 때 왔다 갔다 하면서 당기면은 좀 평평하게 앞면이 나오도록 뜰 수 있으니까 손가락을 조금씩 조금씩 당기면서 왼쪽 손을 왼쪽으로 실을 감을 때 조금 당기면서 떠주면은 깔끔한 모양이 나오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뒷면이 코바늘에 걸리게 해서 걸어주고 또 뒷면이 코바늘에 걸리게 해서 걸어주고 마지막 8코째 늘림코 2개 하면 16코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완성이 됐어요. 16코가 완성이 됐고, 그 다음 단 이제 세 번째 단의 기둥코를 만들 때는 여기 첫 번째 시작했던 그 코의 머리 쪽에다가 코바늘을 넣는데, 그 전에 밑에 있는 기둥들을 좀 깔끔하게 해주기 위해서 첫 번째 기둥코의 앞에 있는 코만 조금 앞으로 당겨주세요. 앞에 있는 코가, 이 코가 뒤쪽으로 빼면서 눌리기 때문에 앞쪽으로 빼주고, 코의 머리 쪽에 코바늘을 넣고 반대로 실을 쭉 잡아당겨서 이렇게 실이 고리에 걸려있는 이 고리가 니은자가 되게, 이 니은자의 밑에 부분에다 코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실의 뒷부분을 감아야죠. 뒷부분을 감으면은 앞면으로 편편한 면이 앞면으로 나오기 때문에 또 기둥코가 깔끔하게 떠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깔끔하게 앞면을 만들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조정을 해주고요. 앞면이 깔끔해질 수 있도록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정을 해주고, 기둥코 세 번째 단에 기둥코를 세웁니다. 적당한 높이로 기둥코를 세워주세요. 네, 그러면은 기둥코가 세워지죠? 동일한 이제 V자의 모양 형태로 세워지니까 훨씬 깔끔해요. 세 번째 줄은 이제 24코까지 만들 건데, 첫 번째 한 코, 두 번째 두 코 눌림뜨기, 한 코, 두 코 눌림뜨기, 한 코, 두 코 눌림뜨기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 한 코, 그 다음 첫 번째 코에는 한 코, 한 코 뜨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에 두 코 눌림뜨기. 그래서 한 코에다가 반복으로 하나 더 뜨는 눌림뜨기를 진행합니다. 하나, 동일 위치에다가 한 코 더 넣는 눌림뜨기. 그 다음에 세 번째 칸에는 코를 하나를 넣으면 되겠죠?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뜨면 돼요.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에 두 코 눌림뜨기. 그래서 동일한 코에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에 두 코 뜨고, 코 뜨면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쭉 끝까지 반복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쭉 반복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떠볼게요. 쭉 한 코 뜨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코에 두 코 눌림뜨기, 두 코 눌림뜨기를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떠주세요.
동일한 코에 하나 더 반복해서 넣고, 그러면은 하나 둘 하나 둘이 반복이 됩니다. 계속 떠볼게요. 최대한 뒷면이 코바늘에 걸리게끔 해야 앞면이 깔끔한 모양으로 나오게 되죠. 하나, 두 번째는 두 개 반복, 두 개 늘려뜨기, 두 개 늘려뜨기, 하나 둘 하나 둘 계속 떠지고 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뜨면 됩니다. 세 번째 줄을 쭉 뜨고 왔으면 네 번째 단 시작해 볼게요. 네 번째 단은 이제 또 기둥코를 만들어야죠. 네 번째 단에 시작되는 기둥코를 만들려면 아까와 동일하게 시작되던 세 번째 단에 시작되던 기둥의 앞부분을 좀 앞으로 좀 당겨주고요. 앞으로 당겨서 손가락으로 좀 눌러주고 첫째 코의 머리 부분, 첫째 코의 머리에 고리를 걸어서 반대쪽으로 빼주는, 이거는 똑같아요. 계속 단의 그 다음 시작점은 다 똑같아요. 밑에 고리를 넣어주고 고리 넣고 니은자의 고리를 거꾸로 넣어주고 실 잡아서 그 안쪽으로 당겨줘서 기둥코를 만들어주는 거는 아까 세 번째 단에서 했던 거랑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균일하게 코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은 티가 나지 않게 또 기둥코를 올릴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네 번째 단은 하나, 하나, 세 번째 코에 두 개 늘림코, 하나, 하나, 두 개 늘림코, 하나, 하나, 두 개 늘림코 이렇게 진행합니다. 코 늘림을 두 코를 단일 코로 뜨고 그 다음에 늘림이 들어가요. 그래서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에 한 코 뜨고 또 그 다음 코, 세 번째 코에 늘림뜨기, 두 코 늘림뜨기를 합니다. 늘림뜨기 이렇게 동일한 코에다가 늘림뜨기를 했죠. 그래서 하나 하나 두 개, 하나 하나 두 개 뜨기. 그 다음 코도 동일하게 반복해서 한 코 뜨고 한 코 떠주고 두 번째 코에다가 또 한 코 떠주고 한 코를 떠주고 그 다음 코에 두 코 늘림뜨기. 그래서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코 늘림뜨기가 되는 거죠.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쭉 뜨시면은 네 번째 코, 네 번째 단이 완성이 되고요. 네 번째 단을 쭉 다 뜨셨으면 다섯 번째 단 이제 시작이 될 겁니다. 다섯 번째 단 시작점도 똑같아요. 넷째 단의 시작 기둥코를 조금 앞으로 당겨주고 거꾸로 고리를 걸어서 당겨준 다음에 니은자를 만들어서, 근데 니은자 만들 때 너무 많이 당겼으면은 좀 실을 조절을 해도 돼요. 그리고 밑에 니은자 밑에다가 코바늘 넣고 고리 걸어주고, 고리 걸은 상태에서 조금 탈에 걸려있는 실을 좀 당겨서 조금 타이트하게 잡아주고 실 걸어서 뒤로 빼주고 기둥코는 깔끔하게 위로 빼주면은 다섯 번째 단의 기둥코가 완성이 됩니다. 다섯 번째 단의 기둥코가 만들어졌으면 그 다음 다섯 번째 단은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단까지만 밑판을 만들 거예요. 다섯 번째 단은 40코 만들 건데 하나, 둘, 셋 하나씩 하나씩 뜨고 네 번째 코에 두 개 늘려뜨기를 할게요. 그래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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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해서 한 코, 세 번째 코까지는 하나씩 뜰게요. 하나, 두 번째도 한 코, 한 코 그냥 뜨고 세 번째까지도 한 코 그냥 뜨고 네 번째 코에서 두 개 늘려뜨는 거예요. 그래서 한 코에 두 코를 동시에 뜨는 거죠. 그렇게 해서 늘려뜨기를 해줍니다. 늘려뜨기를 해주고 하나, 그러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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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코 이렇게 늘려뜨기 됐고요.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계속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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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그래서 세 코는 하나씩 뜨고 마지막 네 번째 코에 두 개 늘려뜨기를 계속 반복해서 끝까지 뜨는 거예요. 하나, 하나, 또 세 번째 코에도 한 코, 네 번째 코에 두 코 늘려뜨기, 두 코 늘려뜨기, 동일한 위치에 한 코 더 넣어서 늘려뜨기. 이렇게 하면 쭉 다섯 번째 단을 완성해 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40코가 될 거예요. 40개의 코가 되면 밑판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밑판은 그 다음에 밑판을 다 완성했으면 이거는 40코가 밑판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실을 마무리를 잘라줄 거예요. 왜냐면은 밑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의 코가, 다섯 개의 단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밑판은 이 정도면은 될 것 같고, 가위를 꺼내서 적당하게 잘라주고 실을 아예 잘라서 이 실을 아예 밑판은 아예 동그랗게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실을 빼주고 티나지 않게 마무리 해주기 위해서 동일한 기둥코 세우던 방법과 동일하게 다섯째 단의 첫 번째 기둥코를 조금 빼주고 첫 번째 코의 머리 쪽에 실을 거꾸로 갖고 와서 넣고 코 조금씩 잡아당겨주고, 그 다음에 이 코를 인위적으로 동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V자 코를 동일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판을 좀 약간 너무 이게 안 들어가면 4mm로 하셔도 돼요. 6mm로 하셔도 되는데 4mm로 밑에서부터 요 코의 뒤쪽에 다섯째 단의 끝에 있던 코를 뒤쪽으로 돌려보시면은 요 머리 쪽 밑에 실을 아래에서 위쪽으로 꽂아 올려서 저 잘려진 실을 갖고 내려옵니다. 갖고 내려오면은 코가 이제 균일하게 비슷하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코가 완성이 됩니다. 이 밑으로 내리는 거는 어차피 실을 조금 안 풀리게 하기 위해서 밑으로 내렸고요. 옆으로도 한번 실을 마무리를 해주면은 밑에 판이 실이 절대 안 풀려요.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모양이 약간 찌그러져도 어차피 실 색을 바꿀 거기 때문에 괜찮고요. 두 번.